거, 그러니까 잔잔히 이른 비와 늦은 비와 같이 중간 비도 있고 또 한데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유익한 비예요. 우리 이제 유익한 비를 맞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잔잔히 잔잔히 심령 가운데 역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네 번째 성경의 가장 요긴한 교훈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표준 문서다 이라면 신앙 고백서와 대소요리 문답이 있는데요. 이미 여러분들께서 조금 이렇게 알아차렸었겠지만은 제일 처음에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바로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신경에 이렇게 성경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 웨스트민스터 표준 문서에는 성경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성경의 가장 요긴한 교훈이 뭐냐? 소요리 3문과 대요리 5문에 보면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소요리는 어린아이들, 대요리는 어른들, 그게 아닙니다. 소요리는 간략하게 정리한 것, 대요리는 조금 풀어서 설명한 것, 그런 거지. 소요리라고 아이들이 배우고 대요리라고 어른들이 배운다, 그렇게는 우리가 말하기 어렵겠습니다. 물론 소요리가 조금 간단하니까 소요리부터 이렇게 주일학교나 이런 데서 가르치기 시작하는 것은 합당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소요리의 그 함축적인 것을 이해하기가 대요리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다, 어떻게 보면요. 그래서 소요리, 대요리는 거의 같이 이렇게 내용이 통해요. 뭐 서로 다른 거 아니에요. 소요리 마치면 뭐 대요리 배우고 그게 아니라 소요리는 에센스, 대요리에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 제 네 번째, 이제 우리 교회는 이 네 번째라고 이렇게 번호를 붙였는데요. 성경의 가장 요긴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같이 읽습니다. 성경이 제일 요긴하게 교훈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어떻게 믿을 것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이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인생의 목적을 가르쳐 주는데요. 인생의 목적은 우리가 제일 먼저 배웠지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께 영광됨과 우리의 즐거움이 두 개가 아니다. 그러면 가장 그것을 위하여 가장 요긴하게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이 뭐냐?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How to believe. 어떻게 믿을 것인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것인가?
사실상 우리가 어떻게 믿는다, 이것은 어떤 우리의 공로라든지 우리의 자랑이라든지 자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방법을 아는 것이에요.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어떻게 그분의 뜻을 알 것인가, 그것을 성경이 가르쳐준다. 그러니까 어떻게 믿을 것인가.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이 뭔가. 사실상 믿음은 상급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본분을 해야, 사람에게 요구되는 본분을 해야 그게 상급이에요. 믿음은 아무리 내가 믿음이 좋고 정말 삼위일체 하나님 믿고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신 거 믿고 그 자체로 자녀의 복은 있지만, 그러나 그 자체로 가만히 있어서는 복되지 않아요. 제가 이럴 때는 꼭 이야기하는 게 로마서 16장인데, 로마서 16장에 우리의 이름이 올라가야 돼요. 로마서 16장의 이름은 우리가 잘 믿는다, 은혜 많이 받았다, 그 사람들 이름 아니에요. 내가 아주 죽었다가 살아났다, 내가 무슨 아주 힘들 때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 그거 아니에요. 주를 위해 애쓴 사람들이에요. 주를 위해 애쓴 사람들. 아이고, 주의 길이 왜 이렇게 어렵냐, 또 잘 믿으면 된다 그래갖고 또 무슨 일도 있냐, 그게 아니라 사실상 야고보서도 가르치듯이 잘 믿으면 행실은 쫓아올 수밖에 없죠. 어떻게 향기가 향기를 내겠죠. 향기 아닌 데서 향기가 나겠습니까? 자, 그래서 두 가지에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믿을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이 뭔가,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20장 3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에 보면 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지었느냐? 참 요한복음은 너무나 중요한 복음서거든요. 다 중요하지만은 요한복음은 특별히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것을 요한복음 20장에서 왜 내가 이것을 기록했느냐 사도 요한이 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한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 이름을 믿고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할 때, 여기에 생명은 우리가 구원의 영생도 되지만은 생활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생명이란 말이 나올 때는 어떤 저 훗날 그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생명과 생활이 함께 있는 거예요. 같이 해봅시다. 생명, 생활, 생활력.
요 세 가지를 한창 생각하세요. 항상 성경에 생명이란 말이 나오거든. 생명, 그 다음에 생활, 그 다음에 생활력, 그걸 우리가 생기라고도 해요. 그래서 생기, 생활, 생명. 생명은 뭐예요? 존재죠. 생활력은 뭐예요? 능력이죠. 생활은 뭐예요? 삶이죠. 그래서 존재와 능력과 삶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래서 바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생활하고 활기 있게 살게 하기 위한 것이다. 주의 말씀을 받으면 아멘하면 힘이 생깁니다. 정말 없던 힘이 생기고요. 아주 그냥 탁 딛고 일어서는 그런 즐거움이 있고요. 그런 게 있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1장 13절도 있습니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여기도 보면 믿음과 행실을 연결시키고 있죠. 그래서 믿음과 사랑 거기에 줄치고요. 항상 사랑이 함께하는 믿음이에요. 우리가 갈라디아서 5장에도 보면 나오죠. 5장 6절입니까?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같이 합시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여기 이제 디모데 후서에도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가운데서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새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해볼 때 내 말씀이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씀이 되려면요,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해봐야 돼요. 그때 그 말씀이 진짜 꿀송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절대 책상 맡았으면 그것도 꿀송이 같기도 하지만 그거는 이제 시작이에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우리에게 꿀송이 같이 와닿고요. 정말 나를 휘감고 나를 확 그냥 끌어올리는 것은 뭐냐 하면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도요, 막 즐겁단 말이에요. 막 하나님 말씀에 막 하늘이 열려요, 정말. 기도할 때 말씀을 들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내 존재 가치가 여겨지고요. 그래서 바로 디모데 후서에서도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과 사랑이 분리된 게 아니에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올바른 행실을 본받게 하는 거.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미가서 6장 8절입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우리가 선지서에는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이제 좀 더 행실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후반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것이 뭐냐? 1. 정의를 행해라. 2. 인자를 사랑해라. 같이 합시다. 인자를 사랑하라. 예, 여기 인자는 바로 사랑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참고 또 자비하고 그런 인자함을 사랑하라 이 말이에요. 포악함을 사랑하지 말고 남을 정죄하는 거 이런 걸 즐겨하지 말고 남에게 부드럽게 유하게 용납하고 용납하는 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가 믿는 사람은 우리가 강팍한 게 좀 재야 돼요. 아셨죠? 강팍한 게 재야 돼요. 우리 가정에서도 인자한 게 이겨야 돼요. 강팍한 거를. 강팍한 게 인자한 걸 이기면 안 돼요. 그러면 전부 다 강팍해져요. 인자한 사람이 이기는 가정이 돼야 돼요. 어쨌든 그 인자 쪽으로 쫓아가야 돼요. 그래서 인자를 사랑해야 돼요. 그 다음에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게 세 가지인데 1, 2, 3 적어 보실래요, 여러분들? 예. 이런 것은 다음에 보실 때도 1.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행하고. 제가 신대원에 시험 문제 낼 때 여러분 갈로 해가 냅니다. 그래서 갈로 해가지고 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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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험이 나와요. 자, 우리 모두 일어서셔서 기도드림으로 오후 예배를 하나.